자, 반갑습니다. 수정고등학교 어, 일 학년 이 학기 이 차 고사 시험 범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선생님이 일제시대부터 나가기로 했는데, 음, 뭐 진도를 다 빼는 건 불가능했네요. 그래도 천구백삼십 년대 어, 우리나라의 저기 일제 통치와 사십오 년까지 일제 통치와 어, 우리의 저항운동은, 국내 저항운동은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뭐 에이쓰리짜리 프린트는 못 나가겠지만 뭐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쓸모 있으면 뭐 주던가 말던가 하죠. 자, 일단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자, 우리는 여기, 아이고 잠깐만, 이거 잠궈놔야 되겠다. 음. 자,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로 무단통치기에 들어가고요. 이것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까지 이어집니다. 삼일운동 때는 문화통치 또는 민족분열통치라는 게 시작이 되고요. 그게 언제까지 이어지냐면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까지 이어집니다. 그 이후로 우리나라를 일본은 완전히 민족성을 없애고 말살하고자 시작하는 민족 말살 통치가 이어지고요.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주사변, 그리고 천구백삼십칠 년에 중일전쟁, 뭐 태평양 전쟁도 뭐 중요하긴 하지만 뭐 어쨌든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까지 우리는 어, 이러한 주요한 사건들의 흐름 속에서 어, 일제강점기의 흐름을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자, 그때도 말했듯이, 수업 시간에도 말했듯이 당연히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십구 년까지의 무단통치기에는 아무래도 어, 우리 학기 초 삼월을 시작하면, 삼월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이제 맞을 것 같아요. 이제 모든 선생님들이 좀 빡시게 하려고 하고 너희도 좀 잡으려고 하고 우리 인권위 성부에서도 교복 안 입냐 막 시발시발 이러면서 막 지랄도 떨고 이랬던 시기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그 저기 뭐야 일본의 어떠한 그 뭐랄까 그 강압적인 어떠한 그런 지배가 이루어지고 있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어, 겉으로 드러나는 독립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의 국내운동은 아무래도 비밀 결사운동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 대표적인 것들이 독립의군부와 대한광복회입니다. 어, 따라서 국내에서 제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 국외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국외에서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하는 형태로서의 어떠한 그 이제 어, 독립운동이 이루어지게 되고 우리나라의 부족한 역량을 키워나가는 시기였죠. 물론 이게 쉬운 건 아닙니다. 그때도 얘기했지만 강원도에 북한 애들이 뭐 군단급 북한 애들이 넘어와가지고 우리 김정은 모가지 따야 되니까 강원도 좀 일부 땅 좀 줘라. 우리 거기서 군사훈련하다가 저기 뭐야 뭐, 뭐 저기 뭐야 북한 쳐들어갈 거다.
야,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어? 그지? 이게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얘기야. 그러니까 집도 절도 땅도 없는 우리나라 입장에서 지금 나라가 망해버렸는데 그러한 후손들이 중국 땅에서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어가지고 무언가를 한다. 이게 중국이 통일돼 있었으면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당시 이제 군벌들이 서로 난립하고 이런 중국도 혼란기였으니까 가능한 이야기지. 음. 자, 그러다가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삼일운동이 일어나는 배경에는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까지 일어났던 월드워 일, 즉 세계 일 차 대전이 있고요. 이 일 차 대전은 구제국주의 국가들과 신제국주의 국가들의 한판 붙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통일왕조를 빠르게 만들어가지고 빠르게 치고 나왔던 영국, 프랑스로 대표되는 구제국주의 국가들과 독일과 이탈리아로 대표되는 신제국주의 국가들의 대결이었는데 이탈리아는 나중에 뒤통수 치고 일 차 대전 시작할 때쯤에 바로 연합군 쪽으로 붙어버리니까 빼고 독일, 오스트리아, 뭐 저기, 저기 오스만 제국 이런 신제국주의 국가들의 어떤 한판 맞짱이었는데 누가 이겼어요? 저 구제국주의 국가들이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구제국주의 국가들은 이 지들이 가지고 있는 식민지에 더하여 이 신제국주의 국가들이 가지고 있던 식민지조차도 박탈시키고자 하는 움직임을 위해 어, 저들의 식민지를 뺏을 방법을 궁리했고, 그런 과정 속에서 나온 게 미국 대통령이었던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죠. 따라서 이 민족 자결주의는 사실 우리나라에는 적용이 안 되는 거였지. 왜? 우리는 일본의 식민지였고 일본은 당시 승전국이었으니까. 왜 일본이 승전국이냐? 여러분들이 정훈이 쌤과 했겠지만 천구백사 년에서 천구백오 년까지 일어난 전쟁이 러일 전쟁입니다. 이 러일 전쟁은요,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전쟁이지만 어, 태평양으로 진출하고자 했던 러시아에 대항해서 영국과 미국이 이를 막기 위해서 누구를 지원한 전쟁이라고 봐야 되냐면 일본을 지원한 전쟁이라고 봐야 됩니다. 물론 일본 역시도 목표는 있었습니다. 일본은 영일 동맹을 통해서 한반도에서 영국의 영향력을 제거하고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통해서 한반도에서 미국의 영향력도 제거했습니다. 러일 전쟁을 통해서 러시아의 영향력도 제거한 이후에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을 맺는, 즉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만들기 위한 작업을 펼치게 되죠. 이 영일 동맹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었고 독일의 아시아 지역 세력을 건져낸 게 일본이기 때문에 일본은 승전국으로서 나름의 대우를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가 천구백십구 년에 민족 자결주의의 뽕을 신나게 입고 파리 강화회의의 대표단을 파견해봤자 파리 강화회의에서 우리의 이야기는 들어줄 수가 없었던 거죠.
어찌됐건 민족자결주의와 파리 강화회의의 결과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러한 영향으로 삼일운동이 어마어마한 규모로 일어나게 되고 이러한 어마어마한 규모의 삼일운동은 일본의 통치 방식을 변화시키는 데 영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이 시기부터는 소위 말하는 문화통치, 즉 민족 분열 통치가 시작되는데 이제 강압적으로 조선을 누르기보다는 조선인 사이에 친일파를 양성해서 나름대로 이제 사기를 쳐먹으려는 그런 형태로 이제 그 통치 구조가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나름대로 뭐 집회 시위 결사 이런 것들을 허용해 주던 시기였기 때문에 독립운동이 굉장히 다양화되는 경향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형태의 독립운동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천구백이십구 년에 대공황이 오고 나서 일본도 심각한 경제 위기를 맞게 됩니다. 통합사회 시간에 배웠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한국사에서 선생님이 삼저 호황을 얘기할 때도 경제 호황을 위해서 돌아가야 되는 사이클이 뭐라고 그랬죠? 가장 중요한 사이클? 그렇죠. 소비의 촉진입니다. 소비 촉진이 되면 투자, 고용, 생산이 늘어나고 이런 과정에서 다시 월급을 받아서 소비에 촉진되는 이런 선순환이 돌아간다 그랬는데 대공황의 원인이 뭐라고 그랬죠? 그렇죠. 일 차 대전에서 일어나는 공급의 과잉이 해결되지 않은 문제로서 뻥 터진 거라 그랬잖아. 자, 그래서 이 대공황의 공급 과잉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각국의 대응이 달랐습니다. 미국은 돈을 왕창 써서 뉴딜 정책을 통해서 소비를 촉진시켰죠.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국가들은 식민지에다 블록을 쌓아서 블록 경제를 운영해서 그 지역에 자기네들 상품만 팔아먹고 그 지역에서 얻는 원자재를 자기네들만 싸게 독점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독일, 일본, 이탈리아 같이 식민지가 없었던 국가들 또는 있더라도 쓸모가 없었던 국가들 입장에서는 소비 촉진의 방법으로서 전쟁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전체주의와 군국주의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게 천구백삼십 년대의 일본입니다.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전체주의를 주장하던 일본은 이제 조선민족을 말살시켜서 하나의 일본인으로서 엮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 시기를 그래서 민족 말살 통치기라고 얘기하는데요. 민족을 말살시키기 위해서는 글과 역사를 날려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을 쓰는 것을 탄압하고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 왜곡을 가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독립운동 역시도 글과 역사 왜곡에 저항하는 민족문화 수호의 영향을 띠게 되고요.
천구백이십 년대의 국외 독립운동은, 이십 년대부터 사십오 년까지의 국외 독립운동은 삼일운동의 그 엄청난 에너지를 활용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반성을 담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게 되고, 그 임시정부와 함께 이제 더 이상 평화적으로 또는 실력을 기르는 시대는 끝났다. 무장으로서 우리가 일본으로, 일본에게 독립을 얻어내야 된다라고 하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활동과 무장 독립투쟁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식민통치에 대한 내용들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제통치 첫 번째, 조선총독부가 설치되었습니다. 조선총독부 이전에 있었던 것은 뭐죠? 그렇죠. 이토 히로부미가 우리나라의 초대 통감이었듯이 통감부에서 발전한 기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총독은 육해군 대장 중 임명한다. 즉 다시 말해 군인을 임명한다는 이야기고요. 군인을 임명한다는 이야기고, 입법, 사법, 행정 및 군사, 그냥 왕이죠, 시발. 자, 총독 아래에 정무총감과 경무총감을 두어 여러 가지. 근데 총감이라는 말 자체가 헌병에서 쓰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완전한 헌병 통치의 어떤 그런 군사 통치의 그런 기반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고, 중추원을 설치해서 총독의 자문기구로 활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유양소 같은 자문기관과는 다르게 그냥 나팔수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총독이 이거 하자 그러면 네 좋습니다 이지랄 떠는 그 개새끼들밖에 없기 때문에 친일파로 구성되어 있었고, 그냥 한국인도 총독의 어떠한 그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합니다. 예스맨밖에 없는데 그런 걸 그냥 선전하기 위한 용도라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헌병 경찰 통치입니다. 헌병이 치안 및 일반 행정 업무를 담당하게 되고요. 범죄 즉결례로서 정식 재판 없이 한국인이 처벌이 가능해졌고, 조선 태형령으로서 태형이 가능했다는 건 정식 재판 없이 사람을 다 막은 다음에 뚝배기를 깨도 가능했다는 건데, 이게 뭐야 씨발. 어마어마한 권한이 경, 경찰에게 주어진 거죠. 예. 사법부가 아니라. 세 번째, 기본권을 제한해서 집회, 시위, 결사를 금지시킵니다. 보안법을 통해서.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였냐면 어, 한일합방 이전에 굉장한 친일단체였던 일진회조차 해산을 시켰어요. 이 말은 조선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를 하는 꼴 자체를 안 보겠다는 얘기지. 그리고 백오인 사건과 안학 사건들을 주도해서 조선의 어떤 계몽단체였던 신민회를 해산시키고, 이 신민회는 해산되는 과정에서 이제 국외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매일신보, 총독부 기관지를 제외한 황성신문, 대한매일신보 같은 국한문신문을 폐간. 이것은 정확히 말하자면 국한문신문의 폐간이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조선민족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신문들이 다 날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면 매일신보는 총독부 기관지란 말이야. 즉 그러면 총독부의 어떠한 영향이 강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지. 생각을 해봐. 학교 교지를 만들 때 선생님들은 어떻게 만들겠어? 어떻게 하면 순창고가 더 좋은 학교고 너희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해주고 있고 이런 것들을 중점으로 수록을 하고 기사를 쓰겠지만, 너희가 만약에 선생님들의 관심 없이 신문을 쓴다고 하면 니들 연애 이야기나 쓰고 어, 어떤 문제집이 더 좋은지나 쓰고 어떤 선생님의 어, 뭐, 뭐 욕이나 좀 쓰고 급식 얘기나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훨씬 더 너희한테 실용적이고 필요한 내용들을 많이 기록할 거 아니야. 그런 문제들 때문에 언론의 자유조차 이제 폐쇄시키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 있고요. 자, 다섯 번째 우민화, 네 번째 우민화 교육. 일 차 조선교육령을 통해서 충량국민, 아, 충성스럽고 양질의 국민을 육성한다 이런 느낌인데, 양질 씨발 사람이 뭐 돼지고기냐? 품질로 찍게. 자, 한국인이 다니는 학교 명칭에 보통을 붙이고 수업 연한을 일본인보다 적게 했다는 거야. 즉 원래 오, 오 년인데 사 년, 사 년으로 줄인 거. 대학은 없고 교원은 제복과 칼을 착용시켰다는 거지. 교원한테 제복과 칼을 착용시키는 이유는 별게 없어요. 북중 나온 친구들 선생님 중학교 때 봤으면 좀 미친놈이라고 생각했을 거 아니야. 선배들한테 욕 존나 받고 때리고 괴롭히면서 씨발로만 이러면서 이지랄 떠는 거 보면서. 그러니까 북중 애들이 처음에 일 학년 넘어오면 선생님 되게 무서워하잖아. 근데 지금 선생님 교권은 거의 바닥에 추락했는데, 그지? 아주 그냥 개 맘먹고 사는데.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약간 제복, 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그 누르려는, 그러니까 이제 그 헌병 경찰 통치에 대한 어떤 공포감을 심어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서 이제 교원에게 제복과 칼을 착용시킨 거죠. 자, 일제 경제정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십 년대입니다. 토지조사 사업. 자, 얘들아, 천구백오십 년 이하의 이전의 역사에서 토지를 조사했다, 인구를 조사했다. 그럼 목표는 딱 하나야. 뭐? 세금 징수. 그거 하나밖에 없어. 자, 명분, 지세의 공정한 부과, 즉 세금 징수와 근대적 토지 소유권을 확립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조선반도, 조선왕조의 그 토지 소유권이라는 개념이 진짜 애매한 개념이긴 했습니다. 일단 토지가 이렇게 있으면 이 토지의 소유권은 왕한테 있어요. 근데 이 토지를 이용하는 사람은, 아, 그러니까 이거 뭐 이용권 권리? 아, 권리는 이 권자인데. 하여튼 이 토지를 실질적으로 구는 사람은 양반이야. 양반, 뭐 백경배라 치자. 그런데 양반이 직접 농사 짓진 않으니까 이 토지에 딸린 소작권도 있습니다. 소작권은 백초복이지. 그래서요, 이거 도대체 누구 땅이라고 봐야 되냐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문제가 많았죠, 조선이. 그래서 대한제국 시기에 가면은 지계라는 것을 도입해가지고 근대적 토지 소유권을 확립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대한제국 자체가 금방 망해버렸기 때문에 이게 뭐 잘 되진 않았겠죠. 쌤이 원래 이거 설명하면서 조선의 토지제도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주잖아요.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그냥 말로만 해봅시다. 초반에 과전법. 근데 과전법에 뭔 문제가 있었지? 그치, 경기도에 땅이 부족하니까 현직 관리들에게만 저 땅을 주는 직전법.
그러다가 하도 관리들이 세금을 그냥 풀타임으로 걷어버리니까 세종대왕께서 연분, 연분과 전분으로 육 등급, 구 등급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어, 그 날씨와 풍흉과 어떤 토지의 비옥도에 따라서 다르게 걷어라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생각해봐. 월급을 랜덤 박스로 받으면 얼마나 족같아. 그러니까 최대로 받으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관수관급을 하지. 근데 관수관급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게 좌의정쯤 되는 인간이 와가지고 아유 올해 농사 되게 잘 된 것 같다. 풀로 거둘 거지? 하면 뭐 수령 지방 수령이 뭔 힘이 있어. 그래 그러니까 이제 녹봉제로 간다 그랬잖아. 그 과정에서 도대체 수조권은 누구한테 있고 이용권은 누구한테 있고 소장권은 누구한테 있고 이게 엄청 복잡하다 그랬지, 조선왕조가. 자, 그래가지고요 요거를 이제 좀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제 토지조사 사업을 펼치는 겁니다. 그런데 뭐 실상은 식민지배에 필요한 재정, 세금 거들라고, 그지? 자, 그래서 토지조사령을 공포하고 신고주의 원칙인데 문제는 소유자가 필요한 서류를 구비해서 기일 내 신고하라 그랬는데 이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다 그랬어. 자, 첫 번째. 이 땅은 몇백 년 전부터 우리 집안의 소유였어. 근데 이제 주인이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뭐 나라의 주인이 바뀌었는데 나라의 주인이 바뀐 놈이 갑자기 야, 내 라고 하면 기분 나쁘잖아. 그래서 안 내다가 뺏기는 케이스. 두 번째, 백성들이 글을 못 읽어. 근데 한자와 일본어로 이루어진 방을 갖다 붙여놓고 뭐라 뭐라 해서 내래. 백성들 뭐지? 아 씨발 저거는 검은 거는 글씨고 흰 거는 종인데 아 모르겠다 하고 안 하다가 뺏기는 케이스. 그리고 세 번째, 우리나라에는 공유지가 굉장히 많았어. 그 선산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예를 들어서 요 금산이 저 뒤에 순창 뒤에 있는 금산이 백경배의 선산이라고 치자고, 수원 백씨 집안의 선산이라고 치자고. 근데 그래서 원래 이거는 문중의 땅이었는데 이걸 인정을 안 하니까 누군가 개인이 이렇게 등록을 해야 돼. 그럼 개인이 등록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뭔 문제예요 그게 했는데, 예를 들어서 백경배가 수원 백씨 문중의 산이었던 저 선산을 자기 이름으로 등록했다 치자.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렇지. 백경배 성격상 구십구 퍼센트 먹튀를 한다. 이런 문제들 때문에 어떤 소유권이 불명확한 토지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본이 이제 합법을 빙자한 삥뜯기를 이제 굉장히 성공했단 말이야. 결과를 보면 미신고 토지와 소유권이 불명확한 공유지가 순식간에 국유지, 국유지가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뭐겠어? 총독부 땅으로 편입이 됐고요. 이 총독부는 다시 동양척식 주식회사나 일본인 지주에게 싼 값에 넘기면서 어, 우리나라의 토지 자본의 아, 토지 자본이 일본으로 넘어가게 된 게 가장 큰 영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의 관습적 경작권. 그러니까 어제까지 나는 저기 백진사님 앞에 땅을 내가 이렇게 그 경작하는 사람이었는데 오늘 가니까 주인이 바뀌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를 경작하려고 했더니 어딜 가야 되냐? 척식 주식회사나 일본인 지주하고 쇼부를 봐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뭐 수확량이 사십 퍼센트를 내면 되는데 앞으로는 개 더 털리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게다가 지주의 소유권, 즉 소작권이 인정이 안 되고, 어, 여기 경작권, 소작권 인정이 안 되고 많은 농민들이 기한부 계약에 의한 소작농으로 전락하거나 만주나 연해중지로 의지하게 됐다라는 거죠.
자, 산업침탈도 보겠습니다. 회사령을 허가제를 시행했다는 얘기입니다. 허가제는 조선 총독부가 마음에 안 들면 회사 설립 허가를 안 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자, 우리는 이미 메가타가 화폐정리 사업을 한번 했었어요. 이 화폐정리 사업의 내용은 내용만 놓고 보면 한국의 그 화폐를 일본 화폐로 바꿔준다라는 내용이었고, 어, 화폐 자주권이 무너진 것까지야 그렇다 치지만 내용만 들어보면 아니 근데 뭐 어쨌든 같은 가치의 돈으로 교환해준다는 건데 문제 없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게 뭐 이런 거죠. 뭐 야, 이 지폐 일 밀리미터 손상됐다. 이거는 오십 퍼센트만 인정. 뭐 이 지랄. 상평통보 끝에 이 나노미터 깎였다. 야, 이거 인정 못해. 이런 지랄로 뭐 백억을 바꾸러 갔으면 십억에는 나와야 되는 건데 한 십 대 일 정도 되니까 시세가 백억 들고 갔는데 이억엔 남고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우리나라의 민족 자본을 어마어마하게 날려먹었어요. 화폐정리 사업이. 자, 그러고 토지조사 사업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토지 자본 역시 어마어마하게 일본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 민족 자본의 성장을 어, 유도할 수 있는 어떤 우리나, 우리 민족 회사의 설립을 방해하고 일본에서 나사 빠진 새끼들, 그러니까 일본에서 정착한 애들이 조선 식민지로 쉽게 이렇게 넘어와서 사업을 벌이고 이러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본에 나사 빠진 새끼들의 자본이 성장할 수 있도록 민족 자본의 성장을 억눌러주는 의도로서 회사령을 설립한다는 거죠. 어. 회사령뿐만이 아니라 어업령, 삼림, 삼림령, 광업령 이런 것도 다 누구에게만? 일본인에게들만 어, 저기 허가를 내주면서 산업과 자원을 침탈해 나가게 됩니다. 철도도 부설하죠. 어, 전라도의 쌀을 수탈하기 위한 목적으로 호남선을 개통하고요. 그 다음에 경, 그 다음에 원산, 서울에서 원산까지 이어지는 경원선 역시 개통해서 어, 수탈한 물품들을 일본 중북부 지역으로 보내기 위한 항구로서의 개발을 서두르게 됩니다. 자, 이 정도까지 해서 첫 페이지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다음 페이지 함께 볼게요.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안녕.